안녕하세요. 힘들 때 도와드리는 L대출입니다.
요즘 현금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매우 적으실 텐데요. 살다 보면 급하게 현금이 필요하여 대출을 알아보니 너무 많은 서류를 준비해야 하는 귀찮음이 있어 카드 대출 서비스인 카드론 또는 카드 현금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경우가 많으실 텐데요. 카드론 또는 카드 현금 서비스는 높은 금리로 진행되며 대출 이력이 남고 연체 시 신용점수가 하락되기 때문에 이용이 꺼려지시지만 다른 방법을 이용하여 현금을 마련하실 방법이 마땅치 않아 이용 중이실 텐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손해 없이 신용카드를 이용하여 현금을 마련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니 영상 시청 후 손해 없이 현금 마련하시는 방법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은 신용카드 한도를 이용하여 상품권을 구매 후 대판매하여 현금을 마련하는 신용카드 한도 현금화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신용카드 한도를 이용하여 현금을 마련하시는 방법을 일명 카드깡이라고 생각하여 불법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카드깡은 존재하지 않은 물건을 구매한 것처럼 속여 카드 한도를 사용하고 현금을 입금받는 허위 구매로 불법이지만 온라인 상품권을 구매 후 핀번호를 판매하는 것은 구매한 상품권을 판매하는 것이기 때문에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방법은 돈을 빌리는 대출이 아닌 한도를 이용하여 상품권을 구매 후 대판매하는 거래 방식으로 신용점수에 영향 가지 않으며 대출 이력이 남지 않고 무이자 할부로 구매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신용카드 현금화를 하실 때 정말 중요하신 점이 있으신데요. 그것은 바로 정식 등록된 업체를 통하여 진행하셔야 하십니다. 정식 업체를 이용하여 하는 이유는 사기 업체와 불법 업체를 이용하시면 처음에는 적은 수수료로 회유하여 진행 후 여러 가지 핑계를 대며 높은 수수료를 요구하거나 입금을 안 해주는 등 피해를 입으실 수 있으시며, 불법 업체를 이용하시면 개인정보 유출 우려가 있으시며 불법적인 방법을 통해 신용카드 한도를 현금화하여 추후에 불법적인 일에 연루되실 수 있기 때문에 꼭 정식 업체를 통하여 현금을 마련하셔야 하십니다. 하지만 많은 업체들이 생기며 사기 업체와 정식 등록업체를 구분하는 것은 매우 힘든데요. 오늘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사기 업체와 정식 등록업체를 구분하는 시간을 허비하시는 일 없게 제가 오랫동안 이용 중인 정식 등록업체의 공식 홈페이지 링크를 고정 댓글을 통해 남겨둘 테니 문의 후 급하게 필요하신 현금 마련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